자, 첫 번째 대상 수상자는 키즈 스타부와 주니어 스타부를 통합해서 대상을 수상하신 분입니다. 키즈 스타부, 주니어 스타부 대상. 대상 누가 받을까요? <laughs> 대상 호명하겠습니다. 114번 이로운 축하합니다. 네, 우리 친구들의 열렬한 격려 속에 우리 이로운 학생이 수상을 하게 되겠고요. 자, 이제 바로 시상하겠습니다. 대상 키즈 스타부 주니어 스타부 대상 114번 이로은. 위 사람은 뛰어난 소질과 재능으로 2025 패밀리페스타 대구 랜덤 플레이 댄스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2025년 9월 28일 대구광역시 교육청 교육감 강은희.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114번 이로운 대상 수상했고요. 메달과 트로피 그리고 부상으로 문화상품권 50만 원권이 수여가 되겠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앞에 한번 보시고요. 네, 아유, 축하드립니다. 네, 우리 이로운 양 너무 축하드립니다. 9살밖에 안 되는.